이천십오 년 강남구 알뜰살뜰 예산보고회가 마무리됐습니다. 강남구 환경감시단 위촉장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민관합동으로 재해 취약시설 안전점검이 실시됐습니다. 강남국악예술단 창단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풍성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인 입춘이 지나면서 날씨가 부쩍 포근해졌는데요. 그래도 아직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크게 벌어지는 시기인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삼월 둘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달 십 일부터 이달 육 일까지 한 달여간 진행된 이천십오 년 강남구 알뜰살뜰 예산보고회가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어, 이러한 이 유동인구가 많이 하는 유동, 어, 유흥시설 및 음식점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이월 십 일부터 진행된 강남구 알뜰살뜰 예산보고회가 육 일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구는 이천십오 년 빠듯한 예산 상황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 예산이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 이번 예산보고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런 내용을 봤을 때 우리 동에서 그런 예산을
지역 내 스물두 개 동 주민센터를 인근 두세 개 동으로 묶어 구 회에 걸쳐 진행된 예산보고회에는 총 이천사백여 명의 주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선릉역 역세권 주변 불법 카페 환경을 정비하여
이천십오 년 예산 및 재정 현황은 물론 집단 무허가 판자촌 정비, 공공기관 이전 부지 일대 복합개발 등
건축을 축조를 했는데
나와 있습니다.
강남구 주요 현안에 대한 설명과 각 동별 주요 역점 사업 소개로 주민들과 정책
봄의 축제가 열립니다. 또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쓰여지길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어 주민들의 궁금증을 현장에서 해소하는 시간을 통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직접 해주셨는데 정말로 그 신현희 구청장님께서
골목길 통신선 정비와 씨씨티비 설치 요청, 훼손된 가로수 정비 등 다양한 건의사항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손주를 데리고 나와 모시고 나 데리고 나와.
구는 건의사항들을 유형별, 사례별로 분류해 다음 예산 편성과 업무 계획에 반영할 예정이며 장기간 검토 또는 부서 간 협조가 필요한 사항은 해당 부서에
는 못해줬겠지만 예산이 허락할 만한 예산의 범위 내에.
불법 광고물 해소에 역점을 두고.
통보해 사후 민원 결과를 알려 책임 행정을 구현할 방침입니다.
서울시의 평균이 얼마냐?
강남구가 지역 내 환경오염 행위를 감시하고 오염물질 배출업소 점검에 구민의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강남구 환경감시단을 운영합니다.
맑고 쾌적한 강남 환경 조성을 위한 강남구 환경감시단 위촉장 수여 및 직무교육이 삼 일 구청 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강남구는 지역 주민과 함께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오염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환경감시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주민환경감시단 서른 명과 일사일하천 참여기업의 하천환경지킴이 스무 명이 참석해 위촉장을 수여받고 환경선언문을 낭독하며 환경보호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우리는 맑고 쾌적한 강남구를 만드는 것을 최.
이에 우리는 강남구를 세계 일류 도시에 걸맞게 자연이 살아 숨쉬면서 인간과 조화를 이루는 맑고 쾌적한 생태도시로 새롭게 가꾸고 더불어 살아가는 정이 넘치는 고장으로 정성스레 가꾸어 미래세대에 물려주고자 한다.
이번에 위촉된 강남구 환경감시단은 일상생활 속에서 환경오염 행위를 감시하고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 점검 및 환경 취약지역의 상시 감시 활동에 나서게 됩니다. 또한 비산먼지 발생사업장 민원 만족도 주민 모니터링 등 앞으로 이 년간 환경보전 활동을 하게 됩니다.
환경 배출업소의 환경 우리가 어떻게 활동을 하면 좋을 건지 또 기업체에서 오신 이십 분이 전, 전문 강사로 지금 시민 또는 여러 가지 그 환경 감시단들이 해야 될.
위촉장 수여 후 환경감시단은 효율적으로 환경보전 활동에 나설 수 있도록 강남의 환경 현황과 향후 과제, 환경오염물질 배출시설 운영관리 및 주의사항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우리 지역의 환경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강남 구민들의 노력이 있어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는 녹색 복지도시 조성이 머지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발생한 각종 안전사고 소식에 불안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강남구가 지역 내 재해 취약시설을 돌아보고 안전한 도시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강남구가 민관 합동으로 지역 내 공사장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재해 취약시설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사 일 삼성동 파르나스 호텔 증축 공사장에서 강남구청, 강남소방서, 자율방재단 등이 함께 구민을 대상으로 공사장 안전사고 예방요령과 공사장 안전관리 대책 등을 안내했습니다. 특히 공사 현장 관계자가 직접 설명에 나서 공사 전반에 대한 구민들의 이해를 도와 불안감을 해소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들은 특히 요즘 뭐 문제가 되고 있는 싱크홀 관련해서 지하 통공사 및 흙막이 공사에서 개척 관리를 철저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사 일 시행하고 있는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안전생활실천 시민연합, 안전모니터 봉사단 등이 길거리 캠페인을 펼쳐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강남구는 최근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와 관련해 취약지역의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 발굴과 다가오는 여름철 풍수해 방지를 위한 시설 점검을 철저히 해 재난 없는 안전 일 번지 강남을 만들어갈 전망입니다. 국악의 소중함은 알지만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던 구민들을 위해 지난해 강남국악예술단이 설립됐는데요. 창단 공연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강남국악예술단의 창단 공연 한명회 대감 강남에 떴다가 삼 일 강남구민회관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신명나는 우리 가락을 즐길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많은 강남구민들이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강남문화원 부설기관으로 지난해 창단된 강남국악예술단은 경기민요를 전승 보급하고 있는 강남민요보존회 손화자 명창이 예술단장을 맡고 있으며 육십 명의 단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강남국악예술단은 강남, 작년에 강남구청 구민들의 정서 함양을 위해서 또한 그 전통 문화 계승을 위해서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단장을 중심으로 판소리, 기악, 경서도, 무용, 농악, 가야금 명창 등 여섯 개 분과위원회를 둔 강남국악예술단은 우리 국악문화의 전승 보급을 위해 설립됐습니다. 무대에 오른 작품은 한명회가 아들 장가 보내는 날 압구정에 지은 정자의 낙성식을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극화한 것으로 흥겨운 국악 한마당을 펼치며 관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강남 구민들과 함께 창단식을 가진 강남국악예술단은 앞으로 문화와 예술이 필요한 곳에서 국악 공연을 통해 강남 문화 및 강남문화원을 대내외에 알리고 국악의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예로부터 설, 추석과 함께 우리나라 삼 대 명절로 일컬어지는 정월대보름. 정월대보름을 맞아 강남구에서 풍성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일 년 중 달이 가장 크고 밝다는 정월대보름은 부럼을 깨먹거나 오곡밥을 나눠 먹으며 한 해의 건강과 풍요를 기원하는 날입니다. 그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오 일 삼성이동 주민센터에서, 칠 일에는 일원이동 주민센터에서 강남구 지역 주민들이 한데 모여 웃음꽃을 피우는 정월대보름 척사대회가 열렸습니다. 작은 유판이 깔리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판으로 모여들고 유채를 던지는 사람과 구경하는 사람 모두 흠뻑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힘차게 유채를 던지면 한편에서는 환호가, 반대편에서는 아쉬움의 탄식이 흘러나오지만 모두의 얼굴만은 흥겹기만 합니다. 주민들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나누고 민속놀이를 즐기면서 대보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성황리에 열린 행사만큼 강남구민 모든 가정에 보름달처럼 원만하고 풍성한 한 해가 시작되길 기원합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 신설된 도시선진화 담당관이 구룡마을 도시개발을 추진하기 위한 실무자 회의를 사 일 구청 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강남구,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 관계자 등이 참석해 구룡마을 도시개발구역 경계 획정에 관한 의견을 나누고 향후 추진 일정과 법적 절차 이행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일 서울대학교 병원 강남센터 조상원 원장이 강남구에 강남복지재단 후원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받은 후원금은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오일 보건소에서 식품위생 행정의 신뢰성과 식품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백십구 명이 소비자 식품위생 감시원으로 위촉됐으며 식품 안전사고 발생 예방에 기여한 공로자에 대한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사단법인 강남구 의료관광협회가 삼 일 이천십오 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신규 이사에 대한 임명장 수여와 함께 강남구 의료관광에 큰 역할을 한 의료관광 우수협력 병의원의 공로패가 전달됐습니다. 강사와 함께 자전거 타기를 배울 수 있는 강남구 자전거 교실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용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